김민철, 어디 있어? 당장 나와!
한 여성이 소리치는데
여보, 왜 회사까지 찾아왔어?
너 내가 얼마나 전화했는데 왜 안 받았어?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서.
배터리도 안 되는 걸 왜 쳐들고 다녀?
여성은 막무가내인데요.
오늘 왜 50만 원 덜 보냈어? 친구랑 쇼핑하다 체크카드에 딱 그만큼 모자랐다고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
여보, 제발 그만해. 여긴 회사야. 동료들 다 보잖아?
회사면 어때? 오늘 설명 안 하면 절대 못 가?
우리 엄마가 아프셔서 병원 쪽으로 보냈어.
미쳤니? 미쳤어. 네 애미 아픈 게 뭐가 대단하다고 50만 원을 보내? 돈 관리는 내가 하는 거야. 내 허락 없이는 10원도 쓸 수 없어.
여보, 제발 그만 좀 해. 집에 가서 얘기하자.
아가리 닥쳐! 어라, 이 옷은 뭐야? 내가 한 달에 8만 원밖에 안 주는데 어디서 났어? 혹시 저 여자가 사준 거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 사람은 내 직장 동료야?
지금 당장 할망구한테 전화해서 돈 돌려받아. 안 그러면 오늘 여기서 끝장이야.
왜 이래 진짜 쪽팔리게.
여성은 더욱 설쳐대는데
사장 어딨어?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이 나서는데
제가 사장인데 왜 그러시죠?
당신이 사장인가요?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회사에서 남편한테 너무 하시는 거 아닌가요?
이건 우리 집안일이에요. 관여하지 마세요.
집안일이지만 여긴 제 회사입니다. 이야기 들어보니까 50만 원 보낸 거 가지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박 과장이 월급 500만 원 넘게 받는데 어머니 아프신데 50만 원 정도는 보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 인간이 벌어온 돈은 모두 내 돈이에요. CM이든 누구든 내 돈 건드리는 사람은 용서 안 해. 내가 왜 남의 병원비를 대야 하는데요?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 부모에게 쓰는 돈은 당연한 겁니다. 당신도 부모 있잖아요?
부모 웃기지 마세요. 내가 인물도 없는 이 인간하고 결혼한 건 나하고 우리 친정 식구 먹여 살리라고 그런 거예요. 시부모까지 책임질 의무 없어요.
그래 좋아요. 당신 남편한테 한 달 용돈 8만 원 준다고 했죠? 남편이 그 돈으로 한 달 생활이 되겠어요?
사장은 작심한 듯 말을 이어가고
이 회사 200명 중에 제일 먼저 출근하고 제일 늦게 퇴근하는 사람이 박 과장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전부 당신 식구들 먹여 살리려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저 양반이 새벽에 혼자 앉아서 걱정하는 모습 본 적 있나요? 마음이 무거워도 가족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면서 혼자 끙끙 앓는 거 아세요?
됐어 됐어. 사장이라고 잘난 체 하기는? 너 퇴근하고 할망구한테 가서 당장 돈 받아와.
당신도 언젠가는 시어머니가 될 거야. 당신 아들이 너 같은 여자 만나면 어쩔래?
여성은 들은 척도 않고
너 오늘 그 돈 못 받아오면 집에 기어들어오지 마. 알겠니?
여성은 가버리고
박 과장, 자네 연봉 7천만 원 넘을 텐데 다 저 여자한테 넘기는 거야. 그리고 어머니 아프시다면서 50만 원으로 가능해?
부족하죠.
잠깐 기다려봐.
사장은 사장실로 들어가서 돈을 들고 나오는데
박 과장, 나도 지금 현금이 이거밖에 없어. 여기 300만 원이야.
사장님, 이건 받을 수 없습니다.
왜 못 받아? 어머님 치료가 먼저지. 신경 쓰일 텐데 지금 바로 퇴근해. 빨리 어머니한테 가봐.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용돈 8만 원에 회사까지 와서 남편 망신 주는 여자완 당장 이혼이 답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장님 여깁니다. 이 남자예요. 벌써 5일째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무리 쫓아내려 해도 안 가고 이렇게 자빠져 있어요.
한 남자가 땅바닥에 누워 있는데 무슨 일일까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어떻게 해요?
상관 말고 꺼져?
상관 말라니요? 여기는 저희 회사 정문이라 업무에 지장이 있는데 이러시면 안 되죠?
그 말을 듣고 남자가 일어서는데
여기 회사 직원분들이세요?
네, 이분은 저희 회사 사장님이시고요.
아, 저는 박미숙이라고 이 회사 다니는 제 여자친구 찾으러 왔어요.
뭐라고 박미숙이라고요? 박미숙 씨는 저희 회사 과장이고 저희 사장님과 곧 결혼하실 분인데요.
무슨 소리예요? 미숙이가 일주일째 연락도 안 되고 몇 날 며칠을 회사 앞에서 기다렸는데 계속 안 나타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방법을 쓴 거예요. 안 믿으시면 저희 둘이 찍은 사진이랑 카톡 내역 보여드릴게요.
사장은 사진을 보니 박 과장임을 알아보고
일단 제가 박 과장에게 확인해 볼게요.
전화가 오고
당신 지금 어디야?
거래처 미팅 가는 길인데요.
중단하고 당장 회사로 복귀해.
네, 알겠어요.
쇼핑 좀 할랬더니 짜증나네?
박 과장도 온다고 했으니 일단 사무실로 가서 이야기하시죠.
두 사람은 사무실에 앉고
아저씨, 어떻게 된 일인지 차근차근 말씀해보세요.
미숙이와 저는 같은 동네 소꿉친구예요. 서로 대학에 합격했는데 미숙이 집이 어려워서 대학을 포기하려 했어요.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서 제가 학업을 포기하고 미숙이 학비를 대줬어요.
학비를 대줬다고요?
네, 그리고 4년 동안 배달택시, 경비 뭐든 다 했어요. 아껴 쓰면서 매달 30만 원씩 생활비도 보내줬고요. 단 한 달도 빠뜨린 적 없어요.
사장은 궁금한 듯 물어보는데
그럼 오늘은 왜 찾아오신 거죠?
아버지 수술비 때문에 300만 원만 빌리려 했습니다. 근데 돈 없다고 차일피일 미루더니 마케팅 기획서 써주면 상금으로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밤새워 써서 보냈는데 그 이후로 연락 두절이에요.
사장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그런데 아저씨, 죄송한데 대학도 안 나오셨는데 마케팅 기획서 쓸 줄 아세요?
네, 비록 정규대학은 못 갔지만 사이버대학에서 계속 공부했어요. 이번에 화장품 신제품 마케팅 기획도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라 쉬웠어요.
사장은 깜짝 놀라는데
뭐라고요? 화장품 기획안? 혹시 이거 맞나요?
남자는 기획서를 쭉 살펴보더니
네, 제가 만든 거 맞는데요.
그럼 보지 않고 내용 브리핑 한번 해주실 수 있겠어요?
네, 당연하죠. 제가 만든 건데 머릿속에 그대로 있어요.
남자는 마케팅 기획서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설명하고 그때 여자가 사무실로 들어온다.
당신 무슨 일인데 급하게 불렀어?
이 남자분 누군지 알지?
여자는 깜짝 놀라지만 애써 모른 채 하고
이 사람 누구예요? 모르는데요?
모른다고? 그럼 이 기획서는?
이 기획서 당연히 내가 쓴 거지. 내 이름도 적혀 있잖아.
그래, 그럼 기획서 내용 중 광고 예산 비용은 총 얼마로 측정했는지 말해봐.
여성은 당황하며
얼마였더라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사장은 분노가 폭발하고
연극 그만해? 기획 작성자가 가장 중요한 예산을 모른다는 게 말이 되니? 기획서 이 남자분이 만든 거잖아. 상금 1,000만 원까지 받고도 아버지 수술비가 급하다고 하는데 연락을 끊는다는 게 말이 되니?
자기야, 저 사람 말 듣지 마. 그냥 시골에서 온 촌사람이야. 우리 사이 이간질하려는 거야?
촌사람이라니, 당신도 같은 동네 출신이잖아. 그리고 이분이 너 4년 동안 학비며 생활비 대준 은인 아니야?
당신 제발 진정해. 우리 곧 결혼하잖아. 저 사람 말 듣고 우리 사이 망치면 안 돼.
됐어? 당신 실체를 알게 되어 다행이야. 당신과 결혼도 취소야. 당장 꺼져. 꼴 보기 싫어?
여자가 나가자 사장은 남자에게 부탁합니다.
아저씨, 오늘부터 저희 회사 마케팅 팀장으로 근무해 주십시오.
사장님의 정의로운 판단이 옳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저기요. 바로 저 사람입니다.
회사 대표가 공사장을 찾아왔는데
이봐요 아가씨, 당장 내려와봐요.
여성이 내려오고
아가씨 이름이 뭐였죠?
네, 이서연이라고 합니다.
맞아, 이서연 씨? 면접 때 야무지고 인상 깊어서 가장 높은 점수를 준 기억이 나네? 이번에 명문대 졸업하고 입사한 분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상품기획팀에 배치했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기획팀에는 TO가 다 찼고 이번에 특채 입사자가 있어 인원을 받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소리야, TO가 없어서 신입사원을 뽑은 건데 누가 그래요?
김 부장님이요?
김 부장이요? 좋아요. 그럼 서연 씨는 왜 공사장에서 일하고 있는 건데요?
집안 형편도 어렵고 내년에 동생들 대학도 들어가야 돼서 어떻게든 일을 해야 된다고 하니 김 부장님이 공사장을 추천해서 일하고 있는 겁니다.
사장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좋아. 그런데 이서연 씨? 내가 면접 때 회사 기획안 경진대회 기획서 제출해보라고 했는데 제출 안 한 이유가 뭔가요?
네, 기획안 만들어서 부장님께 제출했는데요.
사장은 놀라면서 여성은 기획서를 쭉 살펴보더니
혹시 이 기획서 맞나요?
이거 제가 쓴 거 맞아요. 밤새워 몇 번이나 수정했는데 그때 김 부장님이 상금으로 10만 원 주셨어요.
뭐라고 10만 원? 1,000만 원 상금을 지급했는데 자네한텐 10만 원만 줬다고? 이서연 씨, 일단 함께 사무실로 가요. 이 일을 확실하게 정리해야겠어?
대표와 여성은 사무실로 들어오고
이봐 박 과장, 지금 당장 김 부장 대표실로 오라고 해?
여성에게 자리를 권하고 김 부장과 동생이 걸어오고
이서연 씨 편하게 앉아요.
오빠 대표님이 내 연봉 올려주려고 부르는 걸까?
두 사람이 사무실로 들어오고
대표님, 제 승진 얘기하려고 부르신 거죠?
여성을 밀치며
저리 비켜. 현장 잡부가 왜 여기 앉아있어? 부장님 여기 앉으세요.
대표는 여성을 보고
근데 이 여성분은 누구시죠?
이번에 특채로 입사한 제 여동생인데요. 아프리카 잠비아 대학 박사학위도 받고 영어도 능통한 해외 유학파 인재입니다.
여성은 자신을 소개하는데
Ladies and gentlemen, my name's 주디 킴. 주디, 주디라고 부르시면 돼요.
주디 킴이라고요?
대표님, 제 여동생 연봉 6천만 원은 너무 적어요. 최소 1억은 받아야죠. 경쟁업체에서 2억 원 제안했는데도 저 때문에 여기 왔어요. 이번 신제품 상품 기획안도 제 동생이 작성해서 대상 받았거든요.
그럼 조디킴 씨, 당신이 기획한 이번 신제품 세부사항 브리핑 한번 해주실래요?
하하, 당연하죠.
기획서를 잡으려 하자
아니요, 기획서는 보지 말고요.
제품을 전달하자 주디킴은 당황하고
Oh my god, 너무 갑작스러운데요. Ladies and gentlemen, 이건 기능성이고요. 포장이 아주 럭셔리하고 어르신들한테 정말 좋아요.
대표는 짜증을 내며
됐어요, 그만 그만. 조디킴 씨 주디 닫으세요. 본인이 기획한 제품을 설명도 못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부장은 당황하고
그럼 이번엔 이서연 씨가 신제품 세부사항 설명해봐요.
여직원이 세부사항을 명확하게 설명해내니
좋아요. 이서연 씨는 오늘 이 시간부로 상품기획팀장으로 발령합니다.
그리고 김 부장을 보고
이래도 이 기획안을 당신 여동생이 만들었다고 말할 거야?
대표는 분노를 하며
회사에서 어렵게 뽑은 인재를 멋대로 공사장에 보내고 실력 없는 여동생을 앉힌 것도 모자라. 1,000만 원 상금을 가로채서 10만 원만 주고 또 기획안 작성도 속이는 게 말이 돼? 네 동생과 함께 당장 꺼져. 당신 둘 다 해고야.
사장님의 현명하고 정의로운 판단이 옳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적어보세요.
여성 배달원이 몰래 기웃거리며 사장실로 들어갑니다. 그러더니 사장 옷을 입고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데
엄마 잘 지내시죠?
그래 수진아, 서울에서 잘 지내고 있지?
당연히 잘 지내고 있어요. 최근에 새 직장도 구했어요. 사무실이 정말 커요.
사장과 직원은 통화를 듣게 되고 사장에게 들키게 되지만 사장은 전화를 받아서
안 믿으시면 보여드릴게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는 수진 씨 회사 사장입니다. 따님이 정말 대단해요. 최근 2달 동안 저희 회사 판매 1등이었어요.
저희 딸이 폐만 끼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아닙니다. 수진 씨가 정말 성실합니다. 어머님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전화를 건네주고
엄마, 허리 안 좋으신데 절대 장사 무리하지 마세요. 병원비로 100만 원 보내드렸어요. 일이 바빠서 자주 연락 못 드려도 항상 엄마 생각하고 있어요. 이만 끊을게요.
전화를 끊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가씨, 이게 무슨 상황이죠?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요. 대학 졸업하고 취업이 안 돼서 배달 일을 하며 버티고 있는데 어머니가 아실까봐 숨기고 싶었을 뿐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요. 빨리 좋은 곳에 취업하길 바랄게요.
사장은 자리에 가고 직원은 업무 보고를 하는데
사장님, 이 디자인 기획은 몇 달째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힘듭니다.
당신들 하는 일이 이건데 불가능하다는 게 말이 돼?
사장은 서류를 던지고 서류를 여성이 주워서 살펴보더니
사장님, 이 디자인 기획안 제가 할 수 있어요?
뭐라고? 내가 6개월 동안 매달린 건데 배달원이 뭘 한다고?
제가 대학에서 디자인과 마케팅을 전공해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사장은 특유의 사업직감을 느끼는데
좋아, 아가씨. 3일 시간 줄게. 정말 해낸다면 우리 회사 입사시키고 1,000만 원 상금도 줄게요.
직원들은 나가고
이번 일로 사장 체면 다 깎이겠어.
그래? 배달원이 디자인 기획을 할 수 있다는 게 말이 돼.
여성은 낮에는 성실히 배달일을 하고 밤에는 잠을 줄여가며 정성을 다해 제품 디자인 기획안을 만듭니다. 3일 후 여성은 기획안을 제출하고 사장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습니다. 잠시 후 직원들이 사장실로 들어오는데
사장님, 오늘이 그 배달원이 기획안 제출하는 마지막 날인데 도망가지 않았을까요?
자네들 이거 한번 살펴봐.
직원들은 색다른 감각의 디자인 기획을 보고 깜짝 놀라는데
수진 씨, 들어와요.
여성은 새롭게 디자인된 제품을 가져오고
제품 마케팅 기획한 것도 설명해 보세요.
여성은 유튜브 마케팅을 통한 제품 판매 기획도 일목요연하게 설명하는데
좋아, 수진 씨 기획안대로 결정하자. 약속은 약속이니까 1,000만 원 상금도 받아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냥 마음만 표현하셔도 되는데 1,000만 원은 너무 많지 않나요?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지. 사람은 믿음이 전부야. 그리고 수진 씨는 오늘부터 우리 회사 정식 직원이야.
그리고 직원들을 향해
자네들 둘 잘 들어. 진짜 실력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나는 법이야. 할 수 있으면 끝까지 해보고 아니면 자리 비워.
아닙니다, 아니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진 씨 입사 축하하고 앞으로 어머니하고 통화 편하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1,000만 원 상금과 약속을 지킨 사장님이 멋지다고 생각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사장님. 잠깐만 세워주세요.
여성이 차를 막는데
왜 저래?
대표님, 우리 현장에서 일하는 김순자 아줌마 같은데요? 뭔가 일이 있나 봐요.
차 세워봐, 확인해보게.
사장이 차에서 내리자 여성이 다가오고
사장님, 저는 이 현장에서 반년 넘게 일한 직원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일당을 한 푼도 못 받았어요. 현장 소장한테 달라고 했더니 오히려 저를 때리고 쫓아냈습니다. 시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해 있어서 급히 돈이 필요한데 사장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럴 리가요. 임금은 이미 현장 소장한테 다 보냈는데요.
거짓말 마세요. 당신들 한패 아닌가요? 소장이 돈 안 주는 걸 사장님이 어떻게 모를 수가 있나요?
사장은 직원에게 돈을 받아서
아주머니 급한 대로 300만 원 먼저 가져가서 병원비부터 해결하세요. 나머지는 확인해서 내일까지 계좌로 입금해드릴게요.
사장님, 제가 오해했네요. 죄송해요. 하지만 사장님, 그 현장 소장 제대로 혼내서 저희 같은 일용직들 좀 도와주세요.
걱정 마세요. 반드시 해결해드릴게요. 아, 그런데 작업복 좀 빌려주시겠어요?
네, 가져가세요.
사장은 여성의 작업복을 입고 현장으로 향하는데
야, 빨리 일해. 꾸물거리지 말고 뭐 하는 거야. 이래 이래.
소장님, 저는 이 현장에서 일하는 박민수라고 합니다.
박민수, 우리 현장에 일용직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널 어떻게 알아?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소장님, 제가 반년 동안 일했는데 아직 일당을 한 푼도 못 받았어요. 어머니 병원비가 급한데 일당 좀 정산해주세요.
다른 놈들한테 가서 물어봐. 우리 현장 일용직들 다 돈 못 받았어. 다들 조용히 있는데 너만 왜 이렇게 시끄럽게 굴어?
모두 돈을 못 받았다고요? 그건 왜 그렇죠?
내가 말했잖아. 너희 수습기간 6개월 동안은 일당 없다고. 여기서 징징거리지 말고 얼른 가서 일해. 꺼지라고.
그래도 연로한 어머니 병원비가 급한데 정산 좀 해주세요.
네 늙은 애미 병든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빨리 꺼지라고.
사장은 뭔가를 꺼내는데
안 준다는 거죠? 그럼 이게 뭔지 보세요.
돈이잖아.
사장님한테 설명하니까 주시던데요.
사장이 뭐라고 하던데.
사장님이 소장님더러 콩밥 먹을 준비하라고 하시던데요.
야, 너 배짱 진짜 크구나. 사장한테까지 고자질했어. 네가 그 돈 받는다고 뭐가 달라져? 네 엄마 병원비겠지. 오늘 내가 너를 이 현장에서 완전히 매장시켜 버려줄게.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이라고 당신이 우리 사장님이세요.
슈퍼맨처럼 옷을 벗는데
그래요. 사장이라서 실망했나요?
죄송합니다. 작업복을 입고 오셔서 몰라 뵀습니다.
당신이 반년 넘게 일한 사람들 돈을 안 줬다면서요. 그 일당이 누군가에겐 밥이고 약값이고 생계입니다. 현장 소장이라면 책임지세요. 지금 당장 전부 지급하세요.
돈 주라고 미쳤나요? 내가 힘들게 모은 돈을 이런 쓰레기들한테 왜 나눠줘야 하는데요?
좋아, 아직도 못 깨닫는군. 오늘 일당 안 주면 당신 당장 해고야.
해고 무슨 근거로? 나 이 현장에서 5년 일한 사람이야. 근로기준법에 따라 정당한 사유 없으면 해고 못 시키는 거 알지? 당신 지금 불법 저지르고 있는 거야. 나를 무시한 대가와 야간 시간 낭비시킨 거 포함해서 150만 원 배상 안 해주면 고용노동부에 신고할 거야.
그래, 신고 많이 해. 임금 횡령으로 형사고발할 테니 콩밥이나 실컷 먹어.
소장을 콩밥 먹인 사장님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슬리퍼 신고 출근하면 벌금 5만 원, 지각하면 10만 원? 똑바로 안 할래?
아침 미팅 시간 신입사원이 출근하고
너 몇 시인데 지금 기어들어와.
9시 출근 아닌가요? 지금 8시 30분인데 지각도 아닌데요?
9시 출근은 형식이고 8시까지 와야 해. 지각비 10만 원 가져와.
부장님, 신입 첫 출근인데 한 번만 봐주시죠.
닥쳐, 네가 10만 원 낼래?
그럼 오늘 안 내면 어떻게 되는데요?
안 낸다고? 좋아. 너 기억해둘게.
부장의 갑질이 시작되는 걸까요?
너 왜 부장님 건드려? 회사 전체가 저 사람 말대로 돌아가는데 앞으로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잠시 후 업무가 시작되고
이봐 신입? 회사 입구 가면 내 화장품 택배 온 거 있을 거야. 5분 안에 내 책상에 갖다 놔.
저는 일하러 온 거지 심부름하러 온 게 아닌데요?
이게 미쳤나? 여기서 내 말이 곧법이야.
부장님, 제가 갔다 올게요.
거기 있어. 내가 너 보고 가라고 했어? 이봐 신입? 가기 싫으면 벌금 5만 원 당장 내놔.
이건 업무의 일인데 왜 벌금을 내야 되죠?
그래 알겠어. 네 급여에서 지각비 포함 15만 원 빼놓을게.
부장이 가고 나자
내가 말했잖아. 저 인간 건드리지 말라고.
퇴근 2시간 전
신입? 퇴근 전에 올해 재무보고서 전부 다 만들어놔. 신임 대표님이 내일부터 출근하실 거야.
퇴근까지 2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다 해요?
그래 못하겠으면 당장 짐 싸서 꺼져.
옆자리 동료가 부장은 듣게 되고
내가 도와줄게.
좋아, 그럼 너도 같이 해. 너희 둘 다 못하면 해고야.
두 사람은 손발을 맞춰 작업을 마무리하였고
고마워, 너 없었으면 못 끝냈을 거야.
빨리 부장님께 갖다 주자.
사무실에서 부장은 애인과 노닥거리고 있었는데
부장님, 서류 작업 끝났습니다. 이제 퇴근해도 되죠?
부장은 서류를 받더니
너희 둘 다 해고야.
뭐라고요?
이 회사에선 내 말이 법이야. 너희들 같은 쓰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 해고당하기 싫으면 각자 200만 원씩 내던가?
너무 심하잖아요. 이런 걸 신임 사장님이 알면 어떻게 하실까요?
입 닥쳐? 신임 사장도 내가 길들이면 돼? 200만 원 내기 싫으면 당장 꺼져?
이번 일은 이 직원은 상관없는 일입니다.
신입은 나가버리고
뭘 멍하니 있어. 너도 꺼져?
자기야 그만 됐어. 참아 참아.
병신들이 자존심은. 자기야, 우리 벌금 모은 돈으로 한우 먹으러 가자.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오전
대표님, 일찍 나오셨네요. 박 부장인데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재무보고서는 대표님 보시기 편하게 제가 밤을 새워 다 만들었습니다.
직원이 급히 들어와서
대표님, 대표님, 보고서는 저희가 만든 거예요.
입 닥치지 못해. 대표님 계신데.
대표가 등을 돌리는데
정말 네가 만든 게 확실해?
어떻게 당신이?
왜 실망했어?
당신이 신임 대표님?
김대리, 앞으로 박 부장의 업무는 당신이 맡으세요.
왜요? 몇 년 동안 내가 회사를 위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이런 법이 어딨어?
그래, 당신이 갑질하고 열심히 벌금 걷어 애인과 한우 처먹는 거 다 봤어? 그 상으로 긴 휴가를 줄게. 내일부터 출근 안 해도 돼?
뭐라고? 네가 뭔데?
대표의 묵직한 한마디.
내가 뭐냐고? 내 말이 곧 법이니까?
부장이 평생 집에서 수입 쇠고기 먹으며 휴가를 보내는 게 딱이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